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방법, 디자인씽킹. 디자인씽킹은 사용자를 관찰하고 인터뷰하고 직접 사용자가 되어보는 공감하기 과정을 통해 진짜 문제를 찾아 해결해 나가는 방법입니다. 디자인씽킹은 5단계로 첫 번째 공감하기, 두 번째 문제 정의하기, 세 번째 ideation, 네 번째 프로토타입, 다섯 번째 테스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창업놀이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수디야 팀. 수디야 팀의 디자인씽킹 과정을 살펴볼까요?
저희 수디야 팀은 이후고등학교 4명이 함께 힘을 합쳐 만든 창업팀입니다.
팀장 용재, 그리고 발표 담당인 현수, 그리고 저는 대본 등 아이디어 등을 담당을 한 강건영이고요. 마지막으로 디자인을 담당한 정우까지 이렇게 4명이 모여 있습니다.
수디야 팀은 어떻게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어떤 문제를 발견했는지 알아볼까요?
저희가 사실 이 창업 대회에 참여하고자 했고 그렇게 팀을 꾸렸을 때는 사실 돈을 벌어보자라는 <laughs> 야망에 휩싸여서 뭔가 돈이 되는 제품 혹은 저희에게 그냥 저희 일상에 필요한 제품을 찾다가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 고른 것이 저희의 환경에 대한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요.
저희 주변에 플라스틱들이 정말 많이 소비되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 지구에 도움이 되게 소재를 바꿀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로 접근을 해서.
근데 동문 세탁소 갔을 때 우리가 들었던 게 그거잖아.
그치.
세탁 비닐 안 씌워갖고 가져가시는 손님들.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있었다고.
그때 되게 나는 긍정 되게 힘 받았던 것 같아. 그때 갔을 때.
맞아.
그치. 그리고 이제 그 거기 세탁소 사장님 분도 뭔가 이 비닐을 쓰는 데 대해서 굉장히 문제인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고 또 뭔가 바꿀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었지.
문제점.
그래서
맞아, 맞아.
구체적으로 한 대략 1년에 4억 장 정도 소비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사장님들도 그 정도 소비되는지는 몰랐다. 심각한지는 알고 있었지만.
이제 실제로 어떤 비닐 포장재를 사용하길 원치 않는 손님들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고.
자기들도 환경에 대해 문제인식을 분명히 하고 있지만 어쩔 수 없다. 대안도 없고.
세탁소 사장님 또한 이미 만들어진 공산품을 그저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소비자에 불과했던 거예요. 세탁소 사장님께서 편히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합리적인 가격에 어떤 합리적인 제품을 내주기만 한다면 충분히 사용하실 의사가 있으시다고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우리는 대부분 문제의 본질이 아닌 현상을 보게 됩니다. 문제 해결의 열쇠는 그 문제를 겪고 있는 사용자에게 있습니다. 사용자를 직접 만나보는 것. 디자인 싱킹의 핵심이자 첫 번째 필수 과정입니다.
비닐 소비는 어떤 문제점들을 가져올까요?
비닐 같은 경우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완전 분해가 자연 상태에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닐 같은 경우에는 물론 매우 편리하고 굉장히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단지 사람들의 인식이 비닐은 일회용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손상이 쉽고 오염이 쉬워서 만약에 그렇게 오염이 된다면 재활용이 아예 불가능하거든요, 비닐은. 그래서 저희 나라 분리수거율이 상당히 높은 편인데 비닐의 재활용률은 되게 낮아요, 저희 나라가. 그래서 그거에 가장 큰 문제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일반 쓰레기로 폐기하게 되면 뭐 매립하거나 태워야 되는데 태운다고 해도 지구에 안 좋은 공기가 퍼지고 매립한다고 해도 되게 비닐이 지구에 엄청 오랫동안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비닐을 혹은 플라스틱을 종이로 바꾸자는 아이디어는 정말 흔하고 시중에 정말 많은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생각의 지평선을 조금만 더 넓혀보면 굉장히 저희가 지금까지는 발견하지 못한 굉장히 많은 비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그 중에 하나로 세탁소 비닐? 그거를 종이로 바꿔보면 어떨까? 라는 아이디어에서 무심코 던진 말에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일반 자영업 세탁소나 혹은 프랜차이즈 세탁소에서 연간 사용하는 그리고 연간 폐기되는 세탁 비닐만 하더라도 4억 장 가량이 된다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 많은 양을 저희가 다 대체할 수는 없겠지만 정말 극소량이라도 1000장 혹은 10,000장이라도 대체할 수 있다면 저희가 사회에 좋은 기여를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공감하기는 평소 생각하고 있었던 불편함이나 문제를 돌아보며 이를 겪고 있는 사용자가 누구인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불편함이나 문제를 겪고 있는 사용자를 관찰하거나 인터뷰를 통해 꼭 해결해야 하는 문제인지, 해결하면 어떤 문제가 해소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진짜 문제를 찾는 방법. 문제의 범위를 넓혔다가 줄였다가 여러 번 확인하면 진짜 문제를 찾아나갈 수 있습니다. 수디야 팀의 세탁종이 커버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어떤 얘기를 했었지? 보통 우리가 갑자기 그 이제 그때 이디야였으니까 이것 좀 많이 쓰지 않냐, 약간 이렇게 플라스틱 많이 쓰지 않냐라고 거기서 좀,
맞아. 어. 근데 우리가 마신 건 아니었고 딴 사람들이 일회용을 쓰고 나갔었던 것 같아. 내 기억. 왜냐면 우리는 그때 그냥 거기서 매장컵을 사용했어.
맞아.
아 그래?
뭐 먹었는지도 기억나.
나 신메뉴.
그 똑같은 거야, 하여튼.
<laughs> 어.
그,
그래서 그렇게 시작했고 막
그치. 가지고 그 분리배출.
분리수거 안 된다고.
재활용도 안 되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냥 우리 모의고사 시험지에 이렇게 딱 종이, 플라스틱 이렇게 써놓고 될 수 있는 거 다 나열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 엄청 많이 적었어. 그러다가
진짜 꽉 채우지 않았냐? 저희가 주로 카페 이런 그런 공공시설에서 회의를 진행했는데 할 때마다 일회용 컵이라든지 빨대 이런 주변에서 흔히 보이는 플라스틱 제품들이 많았고
그때 이런 일회용품을 줄일 수 있는 아이디어를 고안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시작이 되었고, 그 중에서도 플라스틱을 종이로 바꿔보면 어떨까라는 상상을 하게 되었어요.
엄청 생각보다 흔한 아이디어잖아요. 플라스틱을 종이로 바꾼다는 게. 근데 이걸 어떻게 하면 조금 뒤집어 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Ideation의 네 가지 원칙. 1. 자유분방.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어떤 아이디어도 오케이. 2. 질보다 양. 많은 아이디어 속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나온다. 3. 판단 금지. Ideation을 하는 동안 아이디어에 대한 판단과 평가는 절대 금지. 4. 결합 개선. 다양한 아이디어를 결합하면 얼마든지 새로운 아이디어가 뿅! 다양한 아이디어와 문제의식을 가지고 제품 설계를 마친 후 첫 프로토타입을 만들었는데 어떤 생각들을 하게 되었을까요?
저희가 처음에 이 세탁허브라는 아이디어를 떠올렸을 때는 이게 과연 실현이 될까? 라는 어떤 막막함과 되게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래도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나니 이것이 상용화될 수 있다라는 어떤 실망 같은 희망이라도 생겼었던 것 같아요.
말로만 이렇게 생각하면서 머릿속으로만 그렸을 때는 그냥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서 대량 생산해서 세탁소에 갖다 드리면 씌우기만 하면 진짜 대박 나겠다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직접 만들어서 옷을 직접 넣어보니까 <laughs> 되게 뻑뻑하게 안 들어가고 넣기도 힘들고, 그래서 가운데를 열어서 잘 넣을 수 있게 만들었고, 그런 과정에서 그렇게 직접 만들어 보거나 직접 무언가를 해보지 않으면 뭔가 잘 모른다를.
인상 깊게 들었던 말이 있는데 사실 나의 아이디어를 사랑하면 안 된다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그걸 확실하게 깨닫게 해주는 게 프로토타입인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저희가 설계한 것, 그 도안만 보고 이건 완벽하고 이대로만 하면 문제가 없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프로토타입을 딱 하는 순간 아, 내가 너무 나의 아이디어를 사랑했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작은 문제점부터 큰 문제점까지, 예를 들면 종이 자체 소재에 대한 이게 맞나? 라는 확신이 안 들기도 했었고, 그럼에도 우리가 종이로 만들어야 하면 아예 디자인을 바꿔야겠다, 디자인을 추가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을 들게 해준 게 프로토타입인 것 같습니다.
프로토타입의 종류. 프로토타입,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1. 문제인식과 공감을 위한 프로토타입. 2. 의사결정을 위한 프로토타입. 3. 사용자 테스트를 위한 프로토타입.
샘플을 만들고 직접 세탁소를 찾아다니며 더 다양한 피드백을 받는 수디야 팀. 이런 과정을 거치며 더 많은 것을 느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세탁소에서는 당연히 세탁소 또한 이윤을 창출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떤 가격 면에서의 합리성에 대해 가장 먼저 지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많이 고민해 볼 수 있는 지점을 시작해 주신 것 같고, 정말 일선 현장에 나가서 보면서 직접 겪고 체험하고 느낀 것으로는 그 세탁 비닐을 씌우시는데 정말 그 찰나의 시간에 씌우시더라고요. 이렇게 샥샥 1초도 안 되는 시간에 이것을 종이로 대체하게 되면 자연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빠른 시간 내에 커버를 입힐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고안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과정에서 여러 번 프로토타입을 하다 보니 저희가 중앙부에 절개선을 내서 그 방법으로 빨리 입히고 빨리 벗길 수 있겠구나라는 아이디어를 고안하게 되었습니다.
세탁소 입장에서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도 좀 더 쉽게 이렇게 저희 제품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걸 제외하고 봤을 때 저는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하면 모든 사람들이 저희의 제품을 사용하게끔 먼저 찾게끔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환경 문제 인식, 종이를 선호하자 이런 게 조금 사람들에게 당연하게끔 인식될 수 있을까? 약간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이 조금 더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대단한 일이라고 불리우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뭔가 세상에 돌을 던지는 게 쉬운 일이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시도하는 것에 있어서 되게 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배웠는데요.
저는 원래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세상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 굉장히 좁은 방법만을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뭔가 서로를 지지해주는 사람들 안에 있으면 정말 평소에 할 수 없던 일도 해낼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장 많이 배운 것은 협력의 과정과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
디, 야.
안녕.
안녕.
자, 수디야 팀의 디자인 thinking으로 문제를 찾고 해결책을 찾아 나가는 과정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도 주변의 문제를 디자인 thinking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주변의 불편함과 문제에 관심 가져보세요. 그리고 디자인 thinking으로 문제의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세상에 돌을 던지는 일은 생각보다 쉬운 일입니다.